언니 근데 좀 팩트로 말하는데 우리 상처받으면 안 돼, 언니. 알겠죠? 음, 이거는 사주로만 이제 풀이를 하는 거라서 진술축미 까신 분들 어떻다고 했죠? 어, 답답해. 이 갑목자. 그리고 언니한테는 이 관이 남자예요. 언니는 그리고 남자 복이 없는 사주가 맞습니다. 그쵸. 술만 빼고 다 깔았죠. 솔직히 이 금이 나한테 도움되는 구조는 아니잖아요. 그죠? 무인성에 무식상에 어? 국망도 인묘로 잡혀있다 보니 사주가 자존감도 상당히 낮은 사주고, 뭔가 이게 적극적으로 들어오는 남자, 뭔가 이런 남자들한테만 자꾸 끌릴 거야. 내가 막 수동적이에요, 이 사주는. 솔직히 내가 막 이렇게 들이대고 막 이런 사주가 아니라 계산적이야. 현실적이고 머릿속으로는 다 계산해요. 이 재성이 되게 강하죠. 현실적이고요. 바로 옆에 정관 정관. 근데 이 언니는 지금 사주가 이 관, 관이 인묘가 됐죠. 이 남자가 들어와도 남자가 힘이 없는 남자로 잡혀있다는 거예요. 축미, 충에, 어, 축진파에 언니도 지랄 맞아. 내가 주도권 질려는 그런 성질들. 언니가 뭐 이제 뭐 남자 때문에 힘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만은 남자들도 힘들어해요. 이 성격 맞추기. 예민하잖아. 그리고 신신병존에 애정 표현도 서툴고 묵뚝뚝하고, 만약에 남자가 마음에 들지가 않는다 그러면 이 사주는 오래 만나면은 잔소리도 많아요. 언니가 뭐 남자 복이 없다, 어, 나는 남자 때문에 상처만 받는다. 음, 남자들도 힘들어했습니다. 언니. 언니도 잔소리가 오질나게 심한 사주거든요. 솔직히 말했어. 예, 예, 예. <laughs> 원래 무인성의 사주들이 남자들을 무시하는 성향들이 강하다. 언니도 이게 여자들보다는 남자들이랑 일하는 게 좀 편할 사주거든요. 왜냐면 이렇게 관이 많잖아. 직장에서 이렇게 어, 좀 같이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구조다 보니 외로워지는 시기이기도 해서 이 남자 저 남자 막 이렇게 막 쓰레기 똥파리들이 많이 꼬여서 어, 나도 모르게 이렇게 홀라당 넘어갈 수가 있어. 언니도 정이 또 많거든. 궁합 좀 보고 만났으면 좋겠어, 솔직히. 원래 팔자는 있잖아요. 그놈이 그놈이라 했잖아, 내가. 원래 그런 사람한테만 자꾸 끌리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남자를 내가 그렇게 만드는 거야. 내가 자꾸 이렇게 챙겨주고 퍼줘서. 이 사주도 능력 없는 남자는 싫어해요, 솔직히. 돈을 깔았잖아. 시어머니가 될 수도 있거든? 뭐 그 집안이 뭐 이제 남자가 돈이 많다기보다는 그 시어머니가 뭐 돈이 많다든지, 뭐 마마보이. 그래서 이거는 궁합은 무조건 보기도 해야 되고. 그래서 내가 그 전남친의 사주를 좀 알면 가지고 왔으면은, 어, 만약에 이게 사기성이 있으면은, 언니는 이제 무식상이잖아요. 원래 무식상의 사람들이 식상 과다한테 좀 끌리기는 해. 그래서 난 사주, 사주를, 아, 이게 참 아쉽네.
목이 많다 하신 분들은 엄지, 화가 많으신 분들은 엄지, 토가 많으신 분들은 중지, 금이 많으신 분들은 약지, 수가 많으신 분들은 새끼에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저희가 직접 쓴 부적입니다. 재물부적, 건강부적이 다 들어가 있는 거.